이게 일정 가시는데 지장 없으시죠? 뭐.
철반 빨고 휴가 냈어요.
아, 그러셨어요? 네. 더우신데 제 거 이거 안 드세요?
아, 저 주스 마시면 안 돼서.
아, 당첨된 거 축하드리고요. <laughs> 한번 가보셨나요? 아니면 처음? 아, 처음 가보신 거예요? 아, 아, 예, 같이, 예.
아, 저 죄송한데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?
본인이 아시죠? 아, 아유, 아유. 인솔 맡게 된 서일권이라고 하고요. 여러분을 팔 일 동안 최대한 안전하고 그렇잖아요. 집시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 여러분 지켜드리기 위해서 저희를 지켜줄 네, 저보다 더 저를 지켜주시죠.
팁을 많이 강요하시던데.
자유나침반 상품에는 노팁, 노옵션, 노쇼핑의 원칙입니다.
옵션 투어 안 한다고 했더니 그냥 버스에서 기다리라고 해서
여행을 다녀온 다음에 어, 해피콜 실시하여 옵션 투어를 받으셨는지 팁이나 쇼핑을 강요받은 게 있으신지 다 조사 실시하고 있습니다.
사기가 아닐까 잘 알아보라고 하셨고요. 이번에는 새로운 사람들과 가서 더 기대되고요. 다 처음 봤는데 성격도 되게 좋으신 것 같고.
되고 나서 알아봐서 알았어요. 어떤 건지. 제가 다녀온 게 뭐 배낭여행하고 패키지였지 세미 패키지는 처음이거든요.
패키지 여행은 저도 이미지가 좋지 않아서 가더라도 패키지는 안 하고 싶었고 자유여행은 좀 무섭고 언젠가 가게 되면 나도 그걸 알아봐야지 뭐 이 정도만 네, 알고 있었어요.
뭐 자유여행도 하다 보면 너무 힘들고 좀 제약되는 부분이 많은데 하루는 가이드 투어하고 하루는 자유여행하니까 제가 가고 싶은 데도 갈 수 있고 더 재밌게 여행할 수도 있고 더 좋아서 언니한테 저 뭐 다음번 유럽 가면 한번 해보자고 그런 말도 했었거든요. 네.
걱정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
실감이 안 나요. 지금 고속버스 터미널에 서 있는 것 같아요.
너무 설레고 기쁘고 흥분됩니다.
다른 사람이 가질 수 없는 기회를 가진 만큼 더 열심히 놀고 즐기고 있습니다.
지금 몇 명이시고? 믿어야죠. 길이 없죠.
별거 아닙니다. 예, 자신 있습니다.